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은 아론의 후손이었습니다. 둘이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의인이었습니다. 계명을 지키고 율법을 따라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자녀가 없었습니다. 의인이었고 율법과 계명을 따라 이 땅에서 선한 삶을 살아냈지만 자녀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2000년 전 눈으로 볼 때 결혼해서 자녀를 낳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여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벌받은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부부를 의인이라고 인정을 해 주셨어요. 욥기하고 연결을 시켜보면 욥은 의인이었으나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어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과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복을 받는 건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겐 칭찬받고 존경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으로 심판받을 경우가 있고, 사람이 볼 때는 참 불행한 사람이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 같은데 하나님은 그 가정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우리가 누구 앞에 누구에게 평가를 받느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해요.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사람을 의식하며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로 살아갈 것인지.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사장이 수만 명입니다. 수만 명의 제사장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는 거예요. 제사장이 할 수 있는 일은 성소에 들어가서 오전 오후에 분향을 하는 겁니다. 향을 피우는 거예요. 24조로다가 나누어 놨고 24조에서 제비를 뽑는 거예요. 제사장이 많다 보니까 일평생 제사장으로 살면서 단 한 번도 제비 뽑히지 않아서 예루살렘 성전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단 한 번도 못하고 제사장의 삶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오늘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뽑혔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뭐 내가 선물을 갖다 주고 내가 뭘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제비를 뽑는 거거든요. 24개 조 가운데 도로로 굴려서 뽑혔고, 또 뚜루룩 돌려서 뽑혔고, 그래서 사가랴가 된 거예요. 얼마나 이게 축복된 행복된 시간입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해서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하고 나오는 것. 분향하고 나오면 백성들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마치 베드로 성당 앞 넓은 광장에 때가 되면 이 전 세계 가톨릭 교인들이 모이잖아요. 뭘 기다려요? 교황이 나와서 축복기도 하는 걸 기다리잖아요. 지금 성전 밖에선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기다리는 거예요. 뭐를요? 사가랴 제사장이 나와서 우리에게 축복을 선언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분향하러 들어갔다가 분향을 하고 나와야 되는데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사가랴야, 예, 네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너의 기도와 아내 엘리사벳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기를 임신할 거야. 그러면 오랫동안 수십 년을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결혼하고 나서 수십 년을 기도했을 텐데 아멘 하고 받으면 되는데, 에이, 저도 나이가 많고요. 아내 엘리사벳도 에이, 그 애기 낳을 몸은 아니에요. 이미 끝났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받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가브리엘 천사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와서 그냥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럼 아멘으로 받으면 되는데 사가랴는 에이, 나도 나이가 많고 아내는 임신 못해요 이제. 그래서 아멘으로 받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 일이 엘리사벳을 통해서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너는 말을 못한다. 그래서 입이 꾹 닫혀버린 거예요. 분향을 끝냈으니까 나와야 되잖아요. 나오니까 백성들이 다 모여서 지금 사가랴 한 사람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축복을 선언해주고 기도해줘야지. 그래야 집에 갈 수 있는데, 아니 오늘 저 사가랴 제사장이 왜 저러시지? 왜 말을 못하지? 왜 말을 못하지? 그러다 그냥 백성들은 다 흩어져 버렸어요. 그 다음날 뉴스가 쫙 퍼졌어요. 사가랴 제사장 하나님 앞에 벌을 받다. 성소에 들어가기 전엔 말을 잘했는데 성소에 들어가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말을 못하는 사람이 되었다. 소문이 쫙 퍼졌어요. 그리고 났는데 엘리사벳의 태에 아기가 생겼고 누가 또 찾아옵니까? 예수를 임신한 마리아가 찾아오고 6개월 동안 함께 지냈고 마리아는 떠나가고 3개월이 지나서 아기를 출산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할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가, 아버지의 이름을 아들이 물려받는 거거든요. 사가랴, 사가랴, 사가랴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가랴는 말을 못하니까 엘리사벳에게 아버지가 사가랴니까 아이 이름을 이제 8일째 되는 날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를 행하고 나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름을 줘야 되거든요. 사가랴는 말을 못하니까 엘리사벳, 사가랴로 하면 되겠지? 아예 안 된다고, 요한이라고 해야 된다고. 아니, 이 집안에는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조상이 없는데 전부 사가랴, 사가랴, 사가랴인데 어쩔 수 없다고. 그러면 사가랴한테 가서 물어보자고. 그래서 이렇게 서판, 글씨를 쓸 수 있는 이걸 들고 가서 여기다가 이 아이의 이름을 뭘로 하면 되는지 써봐라. 근데 요한이라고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이 그때부터 열려서 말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본문은 사가랴의 찬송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찬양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행하신 이 놀라운 축복을 사가랴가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아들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76절, 이 아이여 요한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선지자라. 하나님의 선지자로 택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태어나면서부터 나 선지자 할래요, 선지학교 갈래요, 신학대학 갈래요, 그래서 목사 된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거예요. 나는 선지자가 될 생각이 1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그냥 택했다는 거예요. 어서 태중에서. 그래서 세례 요한은 선지자로 이 땅에 왔습니다. 그럼 뭐 하러 온 거예요? 선지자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이 일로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왔는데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왔다는 거예요. 주, 큐리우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데 메시아보다 앞서가서 메시아의 오는 길을 예비하는 자로 먼저 왔다는 거예요. 요즘은 뭐 그런 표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예전에 시골 살 때 그 평창 제가 약수리에서 약수감리교회에서 6년을 있었거든요. 그런데 추석 명절을 한 3, 4일 앞두고 되면 이장님이 방송을 해요. 뭐 하러 오라고요? 삽 들고 빗자루 들고 낫 들고 길 청소하러 오라고요. 길 청소 혹시 들어보신 분 계셔요?
다 저기 도시에서만 사셔가지고 뭐냐 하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온 동네 사람들이 한 집에서 한 사람씩 나와서 뭐 하는 거예요? 길을 보수하는 거예요. 길가에 풀을 깎는 거예요. 장마 비로 인해서 울퉁불퉁해진 이 땅을 골고루 평평하게 피는 거예요. 왜? 타지에 나가 도시에 나가 살고 있던 자식들이 고향 이제 명절이라서 고향에 와야 되는데 자식들 오는 길이 평안하라고 자동차 타고 오는데 울퉁불퉁하다가 또 밑에 닿으면 기분 나쁠 테니까 도로를 팡팡하게 해주는 이거를 길 청소한다 그러는 거예요. 이거 반드시 해야 돼요. 한 사람씩 꼭 나가서 이 청소를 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은 길 청소하는 자로 왔단 말이에요. 이 뒤에 누가 오는 거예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뒤에 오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올 길을 평탄하게. 그러면 세례 요한이 단순하게 뭐 풀 깎고 나무 자르고 길 울퉁불퉁한 거 메우러 왔느냐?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사람들로 하여금, 유대 백성들로 하여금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 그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자복하게 하는 거예요. 죄를 자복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생각대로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회개할 때 내 생각대로 회개해요. 하나님, 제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어제 김권사 만나가지고 뭐 밥 먹고 이야기하다가 내가 그만 말실수로 해서 상처를 준 것 같은데 이건 하나님 내 생각인데요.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요 부분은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 우리는 뭘 미안하다는 말도 내 생각, 내 기준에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조금만 벗어나면 그건 네가 잘못한 거예요. 난 잘못 아무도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자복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판단으로 볼 때 똑같아야 돼요. 지금 내 입술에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뜻하고 상관없이 내 생각대로만 잘못했다고 말하는 거, 그거는 자백이 아니에요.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 지금 내 입술에서 고백하는 것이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성경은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맞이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 1번은 내 안에 모든 죄악들을 드러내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그래서 죄사함을 받는 일입니다. 그거 하라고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77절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구원에 대해서 알려주러 온 거예요. 세례 요한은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예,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할 때 내 죄가 덮어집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십시오. 이 이야기를 하려고 선지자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진정한 구원이라고 하는 건 무엇일까요? 내 죄가 꺼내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감추어진 내 죄를 꺼내놔야 되는 거예요. 누구 앞에? 십자가 앞에. 그럴 때 십자가에서 흘러내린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죄는 여전히 나한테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흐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덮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볼 때는 나는 안 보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 보시는 거예요. 어? 예수의 피로 감쌌네? 내 아들 예수가 감싸버렸어. 용서해 주란 말이지. 이용호, 너 죄인 맞는데 내 아들 예수가 피를 흘려서 너를 덮어버렸어. 그래서 나도 너를 용서해 줄게. 이것이 하나님의 죄사함의 방법이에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내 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죄 짓는 건 선수예요. 안 배웠는데도 세상 어디에 죄를 어떻게 짓는가 가르쳐주는 학교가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런데도 너무 잘 배워요. 욕하는 거 잘 배우고요. 뒷담화하는 거 잘 배우고요. 사기치고 거짓말하는 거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죄를 짓는 선수이긴 한데 죄는 져놓고 죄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나에겐 없는 거예요. 방법도 몰라요. 그것을 세례 요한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할 때 십자가에서 흘린 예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덮고 그러면 우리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78절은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긍휼이라고 하는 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자녀들이 인생길 걸어가다 보면 부모한테 의논하지 않고 지 멋대로 하다가 사업 말아먹고 저지레하고 사치 쓰고 온갖 저지레들 해요. 그리고 찾아와 무릎 꿇어요. 정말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만 망해먹었다고. 엄마 아버지 이름으로 내가 대출 받아가지고 빚을 많이 만들어놨다고.
그러면 그 자식을 그 자리에서 때려 죽이는 부모는 한 사람도 없어요. 연락도 안 하고 문제 일으키고 숨어버리면 찾아가서 두들겨 패지만, 자기 발로 찾아와서 무릎 꿇고 정말 내가 잘못했다고, 정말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 그 자식의 죄를 용서해 주는 게 그게 부모예요. 그 부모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세례 요한은 긍휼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불쌍히 여기는 마음, 용서하고 싶은 마음, 자비스러운 마음을 긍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79절 말씀 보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우리가 예수 믿기 이전에 죄에 매여 있던, 죄에 쌓여 있던 우리의 모습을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짠 하고 떠오르는 햇빛이 되셔서 밝은 빛으로 우리의 손을 이끌고 하나님에게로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을 성경은 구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 얻는 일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있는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의 죄를 고백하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는 기다리는 거예요. 뭐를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가 나를 감싸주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덮어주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대림절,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뭐 하면서요? 마음에 미움을 품고요? 아니요. 미움을 버리고요. 뭐 하면서요? 사랑을 선언하고요. 용서를 선언하고요. 하나됨을 선언하고요. 서로 화목함을 선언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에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메시아가 우리 교회의 진정한 왕이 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교회를 세워갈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년의 기쁨, 창립 50주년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늘 깨어 기도하며 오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